허덕이지 말고 내 이야기 좀 들어봐. 이제 조금씩 기범이 만들어줄게. 한 번밖에 못 들었는데 근처에 폐쇄된 호텔이 있었어. 제대로 폐쇄되었다는 소리야. 그 호텔은 일반 사람들에게 문을 열어주지 않아. 왜냐하면 신유령 호텔이라고 불리며 악명 높은 곳이었거든. 근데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었지. 이 호텔은 자정부터 새벽까지만 문이 열리는 거야. 자정에 열리고 또 새벽 세 시에 닫히고. 그 저주 같은 호텔에는 이유가 있는 거야. 사람들은 왜 그 시간에만 들어갈 수 있는 걸까? 그렇게 호텔에 들어간 사람들은 역시나 슬픈 이야기만 나눌 수 있더라. 어떤 남자는 자신의 여자친구가 사라졌다고 울먹이며 말했어. 누군가는 밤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아무도 없는데 가끔은 목소리를 듣곤 했대. 그런데 심지어 더 심각한 일도 벌어졌어. 단 한 명의 용감한 손님이 호텔에 들어가서 그날 밤을 오랫동안 보냈어. 근데 다음 날 그 손님은 발견되지 않았어. 아무 흔적도 없었어. 그냥 날아간 것처럼 사라져 버렸어. 이렇게 호텔에 다녀온 이들은 이야기를 나눈 것뿐만 아니라 무언가에 사로잡혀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어. 안 들어가는 게 좋아. 폐쇄된 호텔로 들어가서는 안 돼. 그곳에는 무서운 것들이 숨어 있. 낯선 이들은 절대 돌아오지 않아. 어떤 사람은 자정에 호텔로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를 무시하고 호텔로 향했어. 그 사람은 호텔의 문이 잠겨 있지 않은 것을 보고 호기심에 움직이는 신호와 같은 것을 느꼈어. 그래서 그는 리어스텔 호텔에 발걸음을 옮겼지. 리어스텔 호텔은 폐쇄된 호텔에서 들린 이야기 하나 없는 곳이야. 하지만 그 사람은 운명을 건드린 걸 알지 못했어. 자정이 다가올 때 그의 눈앞에 유령 같은 여자가 나타났어. 그녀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. 내가 이곳에 온 건 큰 실수야. 너는 나가야 해. 그 사람은 놀라서 물었어. 무슨 일이 일어나는?